예, 안녕하십니까. 링컨과 윌의 커피 이야기 51탄. 오늘은 저희가 우리 에이링컨 커피 로스터스에서 좀 아주 주력 메뉴로 좀 선정하고 있는 커피 이외에 다른 음료 두 가지를 좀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요거가 그 레모네이드입니다. 근데 요게 그때 예전에 한번 잠깐 설명을 드렸다시피 우리가 이제 레모네이드 요걸 하면서 여러 가지로 고민을 했었는데, 처음엔 레몬 이제 슬라이스를 쓸어 갖고 이제 청을 담가 갖고 했는데, 보통 이제 대부분 많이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우리는 뭔가 좀 특색 있게 해보고 싶다. 그래서 요거를 muddling으로 이렇게 이거를 이제 으깨는 거죠. 으깨 갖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더니 굉장히 새콤하면서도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데선 좀 맛보기 힘든 그런 레모네이드가 탄생이 됐거든요. 그래서 한번 맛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요게 이제 또 저희가 자몽에이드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자몽 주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뭔가 신맛이 있으면서 하여튼 자몽 맛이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사람들마다 자몽을 좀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도 있고 그런데, 이제 요 레모네이드는 우리가 지금 출시한 지 이제 며칠 안 됐고, 요 자몽에이드는 지금 한 그래도 20일 정도 됐거든요. 근데 자몽에이드 드시는 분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 자몽에이드 같은 거는 이제 자몽청을 담근 다음에 자몽청에다가 자몽 원액 이제 주스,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muddling한 자몽 이렇게 해갖고 그걸 잘 섞고 탄산수하고 이렇게 섞어서 또 이런 자몽 슬라이스 큰 거 쓰는 것까지 이렇게 했는데, 아마 자몽 주스 좋아하시는 분은 드셔보고 다 아, 어디에서도 이런 자몽 주스는 맛보지 못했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또 더운 여름이니까 지금 요렇게 두 가지를 한번 드셔보시면 추천을 드리고, 그다음에 우리가 지금 청포도 에이드를 지금 안에서 점장하고 다른 이제 매니저들하고 다른 일하는 친구들이 같이 좀 연구를 해보고 있거든요. 청포도 에이드도 마찬가지로 청포도를 직접 muddling을 해서 그렇게 해서 좀 청포도 특유의 맛을 잘 살리면서 그렇게 이제 맛을 준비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윌 선생님은 혹시 지금 아직 여기 자몽에이드나 이거 레모네이드는 아직 안 드셔보셨죠?
네.
예. 그러면은 혹시 뭐 이렇게 과일 주스나 아니면 뭐 이렇게 에이드 같은 거를 좀 드셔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떠신가요?
그냥 토마토 주스?
토마토 주스. 예.
예전에는 뭐 토마토 주스 정도? 이것도 케첩 맛이 많이 나서. <laughs>
그러면 한번 우리 윌 선생님이 직접 한번 조금씩 드셔보시고 맛이 아 어떻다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조금 한번 드셔보시죠.
어, 뭐야.
어때요 맛이?
네? 오, 괜찮은데요?
맛있죠?
<laughs> 오, 뭐야.
자, 그리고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네.
네. 자, 우리
아,
예.
다르네.
예, 천국에서 내려온 맛이죠. <laughs> 자, 여러분, 자몽에이드하고 레모네이드 맛이 진짜 궁금하다.
아, 와, 장난 아니네.
그러면 에이링컨 커피 로스터를 치셔서 오시면 요거 주문하시고, 혹시나 이거 유튜브를 보고 오셨다고 이거 주문하실 때 얘기를 하면 제가 얘기를 해놓을 테니까 뭐 빵을 저희가 특별히 서비스를 주도록 할 테니까 요거 그 유튜브 보고 오신 분은 꼭 그렇게 얘기를 해주세요. 저희가 서비스로 빵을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장난 아니네. 와, 씨, 뭐야 이거. <laughs>
하고 일단.
음.